네, 안녕하세요. 한큐 누수입니다. 자, 오늘은 소변기 누수가 있다고 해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자, 배관이 터진 상태였고요. 자, 현장 한번 바로 보실게요. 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했고 사진을 조금 키웠습니다. 자, 현장에 도착했고 현장은 누수가 되니까 이렇게 좀 궁금하셨는지 이렇게 타일을 위에 이렇게 좀 깨 놓으셨어요. 이미 저희가 도착하기 전에 여기는 이렇게 깨 놓은 상황이었고요. 이때만 봐도 저희는 이제 누수에 집중하니까 여기 마감재를 잘 못 봤는데 뒤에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여기 샌드위치 판넬입니다. 자, 샌드위치 판넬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 하고요. 자, 누수 어디서 발생하는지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이쪽 화장실 소변기 쪽이고 이쪽 위로 지금 역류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죠. 네, 물이 여기 처음에는 여기 현장 관계자분께서 물이 역류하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역류 증상처럼 물이 이렇게 쭉 차오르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밑에서부터 차오르는 느낌으로 물이 누수가 되고 있었습니다. 자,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누수가 계속 지금 물이 흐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뭐가 잘못됐을까 한번 확인을 했어요. 여기 벽을 깨내고 보니까 이렇게 캡이 풀려 있네요. 자, 이게 이제 처음부터 캡이 아마 풀려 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살짝 덜 조여졌든지 아니면 문제 여기 그 소변기 그 물 내리는 버튼이 있죠. 그거를 자꾸 자꾸 요거 버튼을 사용하다 보면 자꾸 자꾸 누르면서 이쪽에 고정이 잘 돼 있지 않는 배관에 충격을 계속 주면서 이 아마 배관 캡이 이탈되었을 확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캡뿐만 아니고 캡이 풀려 있는 것도 문제였고, 여기 잘 보시면 이 배관의 이쪽에 크랙도 보여요. 크랙. 그래서 이 배관 크랙 쪽에서도 누수가 있는 걸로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수전 엘보를 사용해서 배관을 고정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자, 잘 보니까 여기 스티로폼이죠. 여기가 수전 엘보로는 고정이 안 됩니다. 이쪽에 조금 철판 같은 게 있어서 고정을 시키면 좋을 텐데, 이렇게 이어서 고정을 시키려고 했는데 이걸로는 좀 약해요. 약해 보여요. 자꾸 자꾸 밸브를 눌러서 소변기를 세척을 하면 걱정이 되더라고요. 여기 약해서 재이탈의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고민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수전구를 달아주기로 했습니다. 수전구를. 그래서 이 수전구를 고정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수전구를 이렇게 고정해서 튼튼하게 고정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을 물을 바로 쓰셔야 돼서 계속 근무를 하셔야 돼서 오늘은 이렇게 긴급 조치를 해드렸고, 타일은 마감은 따로 날짜를 잡아서 진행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소변기에서 누수가 되지 않으려면 고정을 잘 시켜놔야 됩니다. 그래서 누수가 되지 않게끔 해놓는 게 좋습니다. 자, 이상으로 한큐누수 조반장이었습니다.